이 글에서는 어린이 맹장염의 증상에 대해 알아보자. 맹장염으로 흔히 알려진 충수염은 충수에 발생하는 염증이다. 충수란 대장의 첫 부분에 붙어있는 끝이 막힌 작은 관을 말한다. 이 질환은 어린이들에게 흔히 발생한다. 이 세 미만의 아이들에게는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에게 나타날 수 있다. 맹장염의 가장 흔한 증상은 연령대에 따라 다르지만 의사가 올바르게 진단하고 수술 여부를 결정할 것이다. 맹장염이 발생하는 이유. 맹장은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이유로 막힐 수 있다. 딱딱하고 마른 배설물, 장내 림프절의 염증, 기생충. 맹장이 막히면 염증이 생기고 첫 번째 증상인 통증이 발생한다. 통증이 생기면 박테리아가 매우 빠르게 번식하기 시작한다. 맹장에 감염이 생겨 빠르게 제거하지 않으면 파열되기 때문에 건강 또는 아이들의 생명에 심각한 해를 끼칠 수 있다. 어린이 맹장염의 주된 증상. 맹장의 크기와 위치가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 것처럼 어린이들에게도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 이. 이러한 증상은 매우 흔하며 단순 소화불량에서 더 복잡한 증상에까지 이를 수 있는데, 이는 다른 질환에서 비롯된 것일 수도 있다. 다음과 같은 증상이 모두 나타나는 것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이상의 증상이 나타나면 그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한다. 의사가 올바른 진단을 내려줄 것이다. 어린이 맹장염의 가장 흔한 증상 일. 복통. 복통은 가장 흔한 증상이다. 통증은 배꼽 주변에서 시작하여 오른쪽 아랫배로 이동하게 된다. 가벼운 압력을 가하면서 심호흡을 하거나 움직이게 되면 통증이 더욱 심해진다. 배뇨 또는 배변 활동을 할 때 복부 근육이 뻣뻣해지거나 통증이 나타날 수도 있다. 이. 구토와 식욕부진. 현기증, 메스꺼움, 구토, 식욕부진은 대개 아이에게 맹장염이 생길 때 함께 나타난다. 이러한 증상은 다른 질병에서도 흔히 발생한다. 그렇기 때문에 통증도 함께 발생한다면 맹장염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 삼. 백혈구 증가. 염증이 있거나 감염이 이미 시작된 경우 신체는 더 많은 백혈구를 생성하여 자신을 보호한다. 실험실 검사를 통해 혈류의 백혈구 수가 높아진 것을 분명히 확인할 수 있다. 덜 흔한 증상 사. 발열. 흔하지는 않지만 특히 아이들의 경우 처음 몇 시간 동안 열이 날 수 있다. 염증이 진행되고 맹장이 파열되어 장기 안에 불, 순물이 복강으로 들어가는 시점이 되면 고열이 발생한다. 오. 설사 또는 변비. 이러한 증상은 흔하지 않지만 나타날 수 있다. 설사는 매우 심하거나 묵지 않을 것이다.
점액과 함께 소량으로만 발생할 것이다. 또한 변비가 생길 수도 있다. 오. 복부 팽, 만 환자가 어린아이들이거나 아기들이라면 드물게 복부가 붓거나 팽창할 수 있다. 증상은 연령대에 따라 어떻게 달라질까? 오에서 십이 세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의 맹장염 증상은 성인들과 유사하다. 복통, 구토 및 식욕감퇴가 나타날 것이다. 일 세 미만의 아기들의 경우 맹장염 발병이 매우 드물다. 주된 증상은 복부 팽만이다. 그 다음으로 흔한 증상은 구토와 식욕 감퇴이다. 그렇지만 통증이 있어도 아이들이 말을 할 수 없으므로 알아내기가 쉽지 않다. 유아의 맹장은 매우 작기 때문에 막히거나 염증이 발생하기 어렵다. 이와 마찬가지로 일에서 오 세 어린이들의 발병 또한 흔치 않다. 맹장염이 생기면 나타나는 주된 증상은 통증, 발열, 구토이다. 복부를 눌렀을 때 아이가 극심한 통증을 호소할 수 있다는 점을 알고 있어야 한다. 오에서 십이 세 사이 어린이들의 경우 통증이 복부 중앙에서 오른쪽 아랫부분으로 퍼지는 전형적인 증상이 나타나지 않을 수 있다. 환자 중 일부에게는 발열이 생길 수 있으며 설사는 흔히 발생하지 않는다. 해결 방안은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다. 맹장염은 합병증이 거의 없는 수술로 맹장을 제거해야만 치료할 수 있다. 맹장염증을 치료하거나 줄이기 위한 민간요법이나 천연요법은 존재하지 않는다. 감염된 맹장을 제거하지 않으면 파열되어 박테리아가 몸 전체로 퍼질 수 있다. 맹장 파열로 인한 감염은 매우 심각하다. 농양, 고름으로 가득 찬 감염이 생기거나 복부 전체에 퍼질 복막염 수 있다. 의사들은 비정상적인 통증 패턴이 있거나 어린아이가 증상을 잘 설명할 수 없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체적으로 아이들의 맹장염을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다. 맹장 절제술은 일반적인 수술이며 환자는 이에서 삼 일 뒤에 퇴원할 수 있을 것이다.